양배추는 미국 타임지가 선정한 3대 장수식품 중 하나이다. 양배추 효능에 대해 알아보자. 1. 위궤양 예방. 비타민 U 성분이 위의 분비를 억제하고 위궤양 조직의 세포 재생을 촉진해 손상된 위벽을 치유하는 데 도움을 준다. 2. 위염 예방. 설포라판 성분이 위점막을 강화하고 위염을 유발하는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의 활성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준다. 3. 항암 효과. 이소티오시아네이트 성분이 종양 성장을 억제하고 암세포가 스스로 사멸할 수 있도록 유도한다. 특히 위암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준다. 4. 유방 건강. 주 3회 이상 양배추를 먹는 여성은 그렇지 않은 여성에 비해 유방암에 걸릴 확률이 72%나 낮다는 연구 결과가 있다. 5. 뼈 건강. 칼슘 섭취량이 부족하면 신체는 뼈에 있는 칼슘을 녹여 사용한다. 이에 뼈는 점점 약해지게 된다. 양배추에는 칼슘이 풍부해 뼈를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준다. 6. 다이어트. 100g당 24kcal로 열량이 낮다. 식이섬유가 풍부해 포만감을 주어 식사량을 줄여주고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하여 다이어트 시 생기기 쉬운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준다.